여보세요. 누구신데요?
엄마랑 같이 일하는 아저씨야.
엄마, 회사에선 어때요?
참 잘해, 니네 엄마.
문제를 해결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문제를 없애는 거잖아.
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. 한 번이면 참 우린 세 번을 면한다. 오늘 여기 모인 우리들은 그 말을 대신 실천해주는 프로들입니다. 이제 글로벌 사업이 되었고 우린 정당한 대우를 받았죠.
재영이네는 이번 여름엔 왜 안 갔지?
아, 그때 제가 출장이 좀 있었어요.
요이 땅.